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닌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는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40장 8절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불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입니다. 동서고금을 통해 수많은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은 변하지 않는 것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게 없다라는 사실뿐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산천을 뒤덮고 있는 풀도, 땅속 깊이 박힌 바위도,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도 결국엔 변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부모님의 사랑이나 우정, 고향집 등 좀처럼 변하지 않는 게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언제까지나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그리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변해도, 우리의 삶의 조건들이 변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흔들림 없이 우리 옆에 계십니다. 우리 마음이 변하고 우리의 상황이 변해서 하나님이 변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살면서 수많은 것들이 변해감을 봅니다. 오늘 하루 살 때에 그저 변함없이 내 옆에 서 계시는, 내 앞에 서 계시는, 내 등 뒤에 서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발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분과 함께 걷는 길이라면 그 어떤 변화 무쌍한 세상에서도 우리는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의 은혜 가운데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